그런데 요즘 기부는 좀 하고 있으신가요?
아, 네, 저는 뭐 소액이지만 조금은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어릴 때부터 아동 후원을 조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기부하는 것조차도 소득공제 혹은 세액공제에 해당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안녕하세요. 택스이슈의 김세환 세무사.
이원식 세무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연금 보험료 공제와 기부금 공제를 좀 알아볼 건데요. 연금 하면은 우리가 그냥 흔히 말해서 국민연금 많이 떠올리잖아요.
네.
그럼 이 국민연금 납부하는 거에 대해서 공제가 좀 가능하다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연금에는 이제 국민연금처럼 공적연금이 있고 또 개인적으로 가입하는 연금 계좌가 있습니다. 이제 공적연금은 공적인 기관이 이제 운영을 하는 것으로 뭐 국민연금이라던가 뭐 군인연금, 뭐 사학연금, 공무원연금 등이 있겠고요.
네.
이제 대표적으로 제일 많이 가입을 하고 계신 국민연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국민연금은 세금이 아닌 소득, 소득을 줄여주는 소득공제로 반영을 해줍니다.
그러면 모든 공제에는 한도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 국민연금도 혹시 한도가 있는 건지, 그리고 또 만약에 국민연금을 직접 납부하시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네.
그럼 어떤 식으로 좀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앞에 설명에서 건강보험이라던가 국민연금을 이제 회사와 반반씩 부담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이제 여기서 이제 본인이 직접 낸 오십 퍼센트 본인 부담분만 소득공제의 대상이 됩니다. 이제 국민연금의 경우에는 회사에서 매달 이제 대신 납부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국민연금 납부한 금액은 다 잡히게 되고요. 이때 이미 본인 부담분인 오십 퍼센트 납부한 금액만 적혀 있을 거라서 이제 별도로 따로 분류하실 필요 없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만 회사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국가가 강제로 걷어가는 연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납부한 건 별도의 한도 없이 전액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한도가 없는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봐야겠네요. 그러면 서두에 말씀하신 이 개인연금 계좌 같은 경우들은 어떻게 좀 공제가 되는 건지, 그리고 뭘 얘기하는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 누구나 미래는 불안하죠. 지금은 이제 소득이 높으신 분들도 언젠가는 은퇴하시게 되실 거고, 이제 은퇴한 이후에는 당연히 노후 자금이 필요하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런 불확실한 노후를 대비하여 국민연금 외에 별도로 가입하는 개인연금 저축 제도를 두고 있고요. 이제 노후를 위하여 가입하는 연금형 저축 상품이고, 개인이 스스로, 스스로 개별적으로 가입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이제 국민연금과의 차이점은, 국민연금은 내가 들고 싶지 않다고 해서 뭐 거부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국민연금은 강제 가입이고 개인연금저축은 본인이 원하는 사람들만 선택하여 가-, 추가적으로 가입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앞으로는 조금 나이도 오래 산다고 이제 평균 수명도 길어졌으니까 이런 개인연금 저축도 조금 필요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러면 이 연금저축들은 어떤 식으로 좀 공제가 이루어지나요?
네, 연금계좌는 먼저 연금저축, 퇴직연금 두 가지가 있고 이는 세액공제라서 세금 자체를 바로 깎아줍니다. 이제 보통 금융기관인 증권사, 보험사, 은행에서 이런 상품들을 판매를 하는데 주의하실 점이 보험이 포함된 상품들이 결합된 것들이 있어요. 이 경우에는 세액공제 대상이 아닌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해당 금융기관에 이 상품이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가입을 진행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이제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게 연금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본인 것만 공제가 됩니다. 이제 배우자가 만약에 뭐 개인적으로 개인저축연금을 가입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별도로 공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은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금융기관에 꼭 확인을 하고 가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공제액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그 이제 공제액은 납입한 금액의 십이 퍼센트를 세액공제로 세금 자체를 깎아줍니다. 근데 이제 혹시 여기서 종합소득 금액이 사천만 원 이하인 분들이거나 혹은 근로소득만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총 급여가 오천오백만 원 이하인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어렵다 보니까 십오 퍼센트까지 확대해서 세액공제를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 세액공제는 어쨌든 내 세금을 다이렉트로 좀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혜택이 생각보다 좀 크겠네요.
네.
그러면 한도가 좀 따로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한도가 있는데 이게 조금 복잡합니다. 지금 화면 보시면 좀 복잡하죠? 파란색으로 적혀 있는 부분이 연금저축 계좌 한도가 되겠고요. 빨강색으로 적혀 있는 부분이 퇴직연금 계좌 납입액이 포함된 총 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퇴직연금 계좌는 별도로 가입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그냥 파란색 글씨만 보시면 되겠고요. 대략 연금저축 계좌는 연간 사백만 원까지, 그리고 퇴직연금 계좌를 포함할 경우에는 연간 칠백만 원까지 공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에 따라 약간씩 금액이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도를 좀 보고요. 똑똑하게 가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추가적으로 올해는 개정이 좀 돼서 나이가 오십 세 이상이시고 소득 금액이 일정 금액 이하인 분들은 추가적으로 이백만 원 한도를 더 늘려줍니다. 그 부분도 체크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공제를 받으려면 어떤 자료를 좀 제출해야 될까요?
네, 대부분 이제 금융기관, 뭐 증권사, 보험사, 은행 이런 데서 가입을 하는 거라서 해당 금융기관에서 국세청으로 자료를 다 제출하거든요. 따라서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보시면은 이미 다 조회가 되어 있을 겁니다. 혹시라도 그 조회가 안 된다면은 해당 금융기관에 요청하셔서 추가 자료를 이제 회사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워낙 꼼꼼히 알려주셔가지고 하시는데 충분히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세무사님, 그런데 요즘 기부는 좀 하고 있으신가요?
어, 네, 저 뭐 소액이지만 <laughs> 조금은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어릴 때부터 아동 후원을 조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기부하는 것조차도 소득공제 혹은 세액공제에 해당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국가 차원에서도 기부를 장려하기 위해서 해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혹시 구체적으로 어떤 종류가 좀 있을까요?
네, 기부라는 것은 말 그대로 대가성 없이 무언가를 상대방에게 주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또 아무에게나 준다고 다 공제를 주진 않아요. 뭐 예를 들어 제가 뭐 세무사님께 기부한다고 국가에서 공제를 해주진 않거든요.
네.
국가가 정한 기부단체에 기부를 할 때만 공제를 해주는데 특정 목적에 따라서 네, 다, 네 가지 단체, 네 가지 단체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뭐 정치자금 기부금, 그리고 법정기부금, 우리사주조합 기부금, 그리고 지정기부금 이렇게 되겠고요. 물론 해당 단체가 어디에 속하는지는 뭐 홈택스에서 조회도 가능하고 또 해당 단체에 물어보셔도 알려주니까 그렇게 문의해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류가 생각보다 좀 많네요.
네.
그러면 이 공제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네, 우선 기부금의 경우에는 세액공제, 세액공제에 해당이 되고요. 종류에 따라서 한도와 공제율이 다양합니다. 이제 우선 정치자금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까지는 정당에 기부를 하면 구만 원 정도를 바로 세금을 깎아줘요. 십만 원을 기부하고 구만 원 세금을 깎아준다. 이러면 사실 부담이 굉장히 적잖아요. 네, 그만큼 정당에는 기부를 많이 해라 이런 의미가 되겠고, 세법을 어디서 만들죠? 국회에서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회의원들이 이제 본인 정당에 많이 기부해라 이런 의미로 이제 만들어놨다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 외에는 대략 기부한 금액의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세액공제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혹시 기부를 조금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해주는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당에 후원한 것도 공제가 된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기부금 세액공제는 이 금액이 큰 만큼 한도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기부금도 이제 국가가 기부를 장려를 하긴 하지만 세금을 안 내려고 뭐 무작정 기부를 하는 분들까지 다 공제를 해주고 세금 깎아주고 이렇게는 또 안 되거든요.
음, 네.
이 부분이 조금은 좀 복잡합니다. 대략 설명을 드리면 기부금은 종류에 따라서 정치자금이나 법정기부금은 기준소득의 백 퍼센트까지 해주고요. 우리사주와 지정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액의 삼십 퍼센트까지 해주고요. 종교단체에 기부하는 경우에는 십 퍼센트까지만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종교단체에 기부하는 문화는 이미 이제 좀 많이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기준소득의 십 퍼센트 정도만 최소한으로 이제 제한을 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의 기부단체들은 국가가 조금 더 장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물론 이제 이런 한도들 자체는 좀 복잡한데 어, 회사에서 알아서 다 계산을 해주니까 너무 염려하실 건 없으십니다.
네.
그러면 법정 기부금은 백 퍼센트고 어떤 기부금은 또 십 퍼센트만 공제가 되면 어, 내시는 분들 따라서 한도에 걸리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거는 국가 차원에서 기부를 좀 막는 행위가 아닌가요?
네. 그래서 국가에서도 한도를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 이제 다음 연도, 다다음 연도 해서 뭐 최대 십 년까지 이월을 해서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거를 모든 기부금을 다 이렇게 이월해서 공제해 주는 건 아니고 국가가 가장 우선시하는 법정 기부금과 지정 기부금 이 두 가지 단체에 기부한 기부금에 대해서만 최대 십 년까지 이월에서 공제해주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월이 된다니까 다행이네요.
네.
그런데 이 기부금 같은 경우는 소득이 없는 뭐 배우자나 자녀 이름으로 기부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이런 경우도 혹시 공제에 해당이 하나요?
네, 말씀하신 대로 기부할 때는 그 의도가 워낙 좋다 보니까 본인 명의가 아닌 뭐 자녀 명의로 기부하는 경우도 실제로 많거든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기부금을 낸 그 소득, 원천 자체는 소득을 벌고 있는 본인에서 나왔다고 국가도 보고 있고 실제로 이런 현실을 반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소득이 없는 기본 공제 대상자의 기부라면 나이도 상관하지 않고 모두 공제 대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결국에 소득은 사실은 조금 따지는 거긴 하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기부공제 받기 위해서는 어떤 서류를 좀 제출해야 될까요?
네, 우리가 아는 뭐 큰 단체들이 있죠. 뭐 빨간 열매라던가 뭐 유니세프 이런 큰 단체들은 이미 기부 내역을 다 전자로 국세청에 전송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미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들어가서 보시면 해당 기부금 내역이 조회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이제 일부 영세한 단체나 종교단체의 경우에는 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조회가 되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따라서 이때는 해당 단체의 영수증을 받으셔가지고 추가적으로 회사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특히나 이 종교단체 같은 경우는 많이들 하고 있지만 잘 못 챙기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세무사님, 꿀팁 하나만 좀 알려주신다고요?
아, 네. 마지막으로 이제 꿀팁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일반적인 공제들은 대부분 그 근무한 기간에 한 것들만 공제를 해주거든요. 그런데 기부금만 예외적으로 근무기간이 아닌 뭐 실제로 근무하기 이전에 지출한 것들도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같은 연도에만 지출을 한다면 근무하기 이전 달에 이제 지출한 기부금들도 공제를 해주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들도 꼭 챙기셔서 공제 받으시길 권장드리고요. 또 이제 만약에 십이월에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미리 조회를 해보니까 어, 이게 이번에는 좀 세금이 많이 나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뭐 십이월 정도에 그 미리 이제 원래 좀 생각하고 계시던 기부단체에 기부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네요. 연말에 조금 기부를 좀 장려할 수 있다. 그렇게 좀 보면 되겠네요. 어, 이렇게 해서 연금저축 공제랑 기부금 공제 좀 알아봤고요. 여러분도 기부 좀 많이 하시면서 기부 천사가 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이 신용카드 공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